예, 어떻게 설명절 잘 지내셨습니까? 설명절이 좀 길어서 또 오고 가는 길에 또 눈도 내리고 여러 가지 많이 좀 불편하신 분도 계셨을 텐데 어, 우리 또 가족들을 위해서 좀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가족 친지들 만나면서 또 어떤 분들은 고민도 생겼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여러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어, 생겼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에베, 오벧에돔의 또 가정의 모습을 좀 살펴보면서 또 우리가 기도 제목을 좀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가 지난 일월은 송구영신 예배 때문에 온가족 새벽 기도를 안 했고 십이월에 같이 나눴던 말씀은 아, 사사시대의 백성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습니다. 아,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또 하나님의 비전이 보이지 않았던 시대였습니다. 아, 그 시대의 제사장 엘리는 어, 자녀들에게 또 백성들에게 부정적인 유산을 남겨줬죠. 어, 백성의 정체성을 상징했던 궤는, 하나님의 언약궤는 블레셋에 빼앗겨 버렸고 또 하나님의 법궤가 존재하는, 존재하지 않는 이스라엘 역사에는 어, 칠 개월 동안의 암흑시계를 보내게 되어집니다. 어, 그런데 블레셋의 이 법궤가 있는 동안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법궤를 들여다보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어, 이때 하나님이 그들을 진노하시는데 칠십 명을 쳐서 죽이십니다. 어, 두려움에 쌓인 블레셋들은 어, 이 자신들이 가지고 왔던 이 법궤를 어, 다시 돌려주게 되고 어, 이스라엘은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다가 이것을 옮겨둡니다. 그리고 나서 한 이십 년 동안 방치되는 삶을 살게 되죠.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그곳에 법궤는 있긴 있지만 뭐 조용히 아무 기능할 수 없는 침묵의 시간을 어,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이제 시온산성을 점령하게 되고 다윗이 이제 블레셋을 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법궤를 아비나답의 집에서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로 마음을 먹고 이제 법궤를 옮기기 위해서 팀을 만들어서 필요한 도구를 사용해서 옮기는 과정이 등장을 하게 되죠. 그런데 법궤를 옮기는 날 다윗은 오늘 읽은 본문 말처럼 다양한 악기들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백성들과 함께 기뻐하면서 법궤를 옮기게 됩니다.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옮기는 도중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죠. 웃사가 소가 뛰니까 이 법궤가 떨어질까 봐 그것을 붙들게 됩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웃사가 죽임을 당하게 돼요. 어떻게 보면 뭐 잔치처럼 찬양하고 악기로 연주하면서 이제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옮겨간다는 기쁨 가운데 즐거움 가운데 옮겨가다가 사람이 죽어나가니까 마치 찬물을 끼얹은 것처럼 완전히 이게 완전히 깨져버린 거죠. 그래서 모세의 사실은 율법대로 이 법궤를 옮겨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하셨지만 또 그 법궤를 만졌던 웃사가 죽게 되죠. 그래서 다윗이 두려움을 갖습니다. 아, 어떻게 내가 이 법궤를 모실 수 있겠는가? 이건 도저히 안 되겠구나. 그래서 두려움이 생겨서 계획을 중단하고 그 지점에서 가장 가까운 집에다가 법궤를 옮겨 놓습니다. 그 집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오벧에돔의 집입니다.
여러분, 오벧에돔은 뭐 살짝 우리가 지나갈 때 한번 살펴봤지 오벧에돔의 집을 좀 자세히는 살펴보지 못했는데요. 이 오벧에돔의 집에 언약궤, 법궤가 옮겨간 이후로 이 집안은 인생과 가정을 완전히 백팔십 도를 바꿔버립니다. 아, 오베, 오벧에돔을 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교훈들을 좀 몇 가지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오벳이란 이름은 섬긴다, 뭐 예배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에바다, 뭐 에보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오벳이란 이름은 섬긴다, 예배한다 의미가 있고요. 에돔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불다 이런 의미가 있듯이 아마도 열정적으로 섬기는 특징을 갖고 있었던 그런 의미로 이름을 지어줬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오벧에돔이 이 법궤를 가져올 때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그 당시에 들렸던 소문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이방인들에게 이 하나님의 궤가 축복이 아니라 저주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이 이제 이것을 가져가면 자기들이 이스라엘의 영적인 어떤 힘이라고 생각했던 이 언약궤를 뺏어갔으니 당연히 자기네가 이길 줄 알았는데 자기네 신전에 뒀더니 신전에 그 동상이 다 깨, 깨지고 막 법궤 앞에 굴복하고 있고 막 이런 모습 보면서 충격을 받게 되면서 이 법궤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된다 이런 소문이 들렸고요. 또 하나는 이스라엘 사람 웃사가 법궤를 만졌다 죽었다라는 소문이 들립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오벧에돔이라면 다윗이 여러분의 집에다가 이 언약궤를 좀 모셔라 라고 하면 여러분은 어떨까요? 소문만 들어도 야, 이거 저주래. 그 언약궤 만들었다가 죽었대. 그럼 아마 아내든 자식들이든 아이 아빠 이거 하지 맙시다. 이거 했다가 그 소문대로 우리도 죽으면 어떻게 해요? 이거 무서워서 안 됩니다. 도저히 안 됩니다. 아마 거부해버렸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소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소문을 거슬러 올라가면 오히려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아, 이게 저주라고 사람들 얘기하지만 오히려 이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놀라운 복이 있을 걸 생각하면서 오히려 이거를 축복의 기회로 삼겠다고 오벧에돔은 그것을 받아들이게 되어지는 거죠. 원래 법궤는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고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오벧에돔은 이것을 기쁨으로 이 법궤를 환영하고 자기 집에 모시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만남, 또 하나님의 인도, 역사의 순간이 올 때 놓치지 않고 그 기회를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오벧에돔은 즉각 선택하고 결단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오벧에돔이 야, 이거 집에 모셔도 될까 말까 고민하고 아, 잠깐만요, 내가 하루만 기회를 주시면 하루 동안 내가 좀 고민하고 드리겠습니다, 이랬다면 어땠을까요? 다윗이 기다렸을까요? 아마 다른 집으로 갔을 겁니다. 그런데 오벧에돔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것을 붙잡고 자기 집에 모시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오벧에돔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닫는 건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어떤 복의 은혜를 기회를 주실 때 그것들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사도 바울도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세월을 아끼라.
이게 원래 원어의 의미는 기회를 놓치지 마라, 기회를 붙잡아라 이런 의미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 때가 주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실 때, 영적인 복을 주실 때 그것을 붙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우리의 믿음의 분량을 좀 넓혔으면 좋겠어요. 자, 오벧에돔은 삼 개월 동안 하나님의 궤를 자기 집에 두고 섬기면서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기 시작을 합니다. 첫 번째는 자신이 가정의 리더로서 먼저 이 복음을 받는데, 복을 받는데 앞장섰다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저주라는데 사람이 죽어난다는데 이거 해야 되는가, 그거 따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니까, 장소니까, 이것이 우리 가정에 온다면 하나님이 놀라운 복을 주실 거야 라는 생각 가운데에 그 먼저 가장으로서 이 복을 받는데 앞장섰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벧에돔의 자신의 집에 먼저 그것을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뭐라 그래요? 법궤를 메어간 곳을 인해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리를 절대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자리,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자리를 놓치지 말아야 되고, 또 우리가 그 분량도 좀 키워갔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는 이 가정의 리더인 자신이 가족 모두가 복을 받게 했다는 거예요. 자신 때문에 어떻게 돼요? 오벧에돔과 그 온 집안이 복을 받았다라는 거죠. 아내도 반대할 수 있고 자식도 반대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가장으로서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었다라는 거예요. 아마 이 오벧에돔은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 누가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행보를 걷고 있는가? 또 누가 이 행복의 축복의 행로를 걷지 못하고 있는가? 이것들을 살펴보면서 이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를 붙잡으면서 우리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걸어가려고 했던 거라는 거죠. 마찬가지죠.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면서 손주를 바라볼 때 이 자녀가 정말 하나님의 축복의 그 행보를 걷고 있는가? 아니면 이 자녀가 축복의 행로가 아니라 엉뚱한 길을 걷고 있는가? 그것들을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돼요. 그것을 보면서 자녀들을 바르게 신앙으로 지도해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셋째는 가정의 리더인 자신이 이뿐만이 아니라 민족의 리더로 세워져 갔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 십이 절 한번 보세요. 오늘 읽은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옮겨갈세. 자, 무슨 얘기입니까? 처음에는 이 언약궤를 메고 오다가 사람이 죽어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야, 이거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구나 이랬는데, 오벧에돔의 집에 이 언약궤가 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장면을 보면서 어떻게 해요? 이게 민족에 영향력을 끼치는 거죠. 야, 그게 아니었구나. 소문이 잘못됐구나. 뭔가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이 죽어난 것이 아니구나. 저 오벧에돔은 어쩌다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집에 모셨는데 하나님이 오히려 그 집안에 복을 주시고 또 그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다윗이 깨달은 거는, 야, 이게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였구나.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오벧에돔의 집에다가 그 모든 소유의 복을 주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가서 기쁨으로 언약궤를 다시금 메어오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이 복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왕에게 귀에 들리게 되고, 그것이 이제 모든 민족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그래서 온 백성들이 다시금 언약궤를 메고 오려고 하는 그런 은혜의 자리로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혼란한 시대에 우리 가정이, 우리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거스리면서 세상 가운데 이 사회 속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이 오벧에돔의 오늘 장면에는 그냥 짧게 나와요. 아, 오벧에돔이 웃사가 이 소가 뛰는 것 때문에 법궤 잡았다가 죽고, 그래서 가까운 지역에 오벧에돔의 집에 보냈는데 이게 삼 개월 만에 어, 그곳에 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의 가정에 복을 주셨구나, 이거로 끝나는 것 같지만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오벧에돔은 여기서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냥 자기 집에 삼 개월 동안 복을 받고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어떻게 했냐면, 어떻게 하면 내가 언약궤와 함께 가까이 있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셨는데 이 복을 끊임없이 누릴 수 있을까? 그거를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오벧에돔은 이 법궤가 자기 인생의 모든 것을 걸고도 내가 여기에 투자할 만큼, 내가 모든 것을 걸고 거기다 올인할 정도로 여기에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사실 언약궤는 어땠습니까? 값없이 자기 집에 왔지만 이후에 이 오벧에돔의 행태를, 행보를 보게 되면 자기의 비싼 값을 치르면서 그것을 붙들고 나갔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오벧에돔은 이 자기 집을 떠나서 하나님의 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옮겨가게 돼요. 그럴 때 이 오벧에돔이 어떻게 하냐면 쫓아갑니다. 쫓아가서 자기가 레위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고 자기 직업이 바뀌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오벧에돔이 이제는 언약궤가 자기 집에 모셨다가 예루살렘으로 갈 때, 야, 이거 삼 개월 동안 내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참 많은 복을 누렸구나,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붙들었다는 거야. 그래서 예루살렘을 쫓아가게 되면서 이제 오벧에돔이 뭐 하느냐, 하나님의 궤를 관리하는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을 합니다. 예배를 수종들고 섬기는 자가 되어서, 그 이름 자체가 섬기는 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이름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돌보는 문지기로서 성실하게 섬기며 예배드리는 자로 새롭게 거듭나는 인생을 살아가게 돼요. 자, 찾아보진 않겠지만 제가 읽으면 역대상 십육 장 사 절과 육 절까지 말씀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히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벧에돔과 이렇게 나옵니다. 즉 오벧에돔이 자기 집에 그냥 있던 사람인데 언약궤가 오고 삼 개월 동안 자기의 집에 모셨다가 예루살렘에 옮기게 되는데 역대상에 보니까 레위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하기 시작하는데 그 아삽은 우두머리요 하면서 쭉 가는 가운데 오벧에돔 그 사이에 쑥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무슨 얘기예요? 오벧에돔이 언약궤를 예루살렘 보냄과 동시에 쫓아갔다는 거야. 야, 내가 이 언약궤와 함께하는 것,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큰 복인 줄 알고 오벧에돔이 뭐 했다는 거야? 문지기가 돼서 악사들처럼 비파와 수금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섬기면서 이 제사장들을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불었다라고 하면서 그 리스트 안에 오벧에돔이 들어갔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오벧에돔은 삼 개월 동안의 즐거움, 행복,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만족하지 않고 자기의 인생을 걸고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예배자로 살겠다고 결단하면서 성전의 문지기의 길을 걸어갔다는 거야. 이거는 다윗 시킨 게 아니에요. 자기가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겠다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붙들고 살아가는 게 얼마나 복인 줄 알았기 때문에 이제 자기의 비싼 값을 치르고 자기의 삶을 온전히 거기다가 올인해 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자신에게 멈추지 않고 이 사명을 재생산을 이루어 갑니다. 오벧에돔은 다음 세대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줬다는 거죠. 이 성전 문지기로서의 영적인 특권, 자부심으로 다음 세대에게 멋지게 살아가도록 권유했다라는 거예요. 이 고라자손의 시편에 보면 여러분 잘 아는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도 보면 이렇게 고백하죠. 고라자손이 주의 궁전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내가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오벧에돔의 이 영적인 가치관을 이 계승해 가고 있다는 거예요. 아, 나도 저 언약궤를 삼 개월이 아니라 계속 하나님을 모실 수 있다면 이거 나에게 얼마나 큰 복인가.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가정에 얼마나 큰 복을 누렸는가. 그러니 내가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이 영적인 가치관을 계승해 갑니다.
역대상 십육 장 말씀 삼십 절 삼십팔 절에 이런 기록이 되어 있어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자기만이 아니라 이런 기록이 있어요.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 궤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그러면서 이런 고백을 해요. 오벧에돔과 그의 형제 육십팔 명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오벧에돔뿐만이 아니라 자기 형제 육십팔 명이 성전에서 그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렇게 문지기로 그 일들을 감당했다고 해서 오벧에돔과 그의 형제 육십팔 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벧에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았고, 그러니까 이 오벧에돔의 형제들까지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알고 육십팔 명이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육 절, 역대상 이십육 절에 보면 고라 사람들이 하나님의 반차들을 따라서 문지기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이십육 장 팔 절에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벧에돔에서 난 자가 육십이 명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무슨 얘기입니까? 오벧에돔의 자손이야 그의 아들들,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니 오벧에돔에서 난 자가 육십이 명이라. 즉 자기와 자기 형제뿐만이 아니라 자기의 자손들까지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문지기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아까 전에 육십팔 명의 형제들, 또 여기서는 육십이 명의 후대들이 그 사명을 이어받아서 사명의 재생산이 일어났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 뿌리가 어디 있다는 거예요? 오벧에돔이죠. 오벧에돔의 영적인 뿌리가 되어져서 자기의 형제들 또 자기의 자녀들까지 대를 이어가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세워갔다는 모습을 보게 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게 뭡니까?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세상의 그 어떤 상급보다 그에게는 최고의 기쁨이었다는 거예요. 내가 이 하나님을 삼 개월 동안 법궤를 섬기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 가정에 이런 복을 주셨는데 그것을 깨닫고 나서 그것을 쫓아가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레위 역할을 감당하면서 자기가 문지기로서 그 일들을 감당할 뿐만이 아니라 자기 형제들, 자기 자녀들까지 그 일들을 감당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복을 계승해가면서 그 가정뿐만이 아니라 민족에게 영향을 끼치며 살아갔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오벧에돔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아마 명절을 맞이하면서 여러분의 가정들 또 친지들을 만나면 여러 생각들이 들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는 분들, 어떤 분들은 여러 가지 가정의 어려움도 있고 힘든 부분도 있고 또 많은 생각들이 있겠지만 오늘 이 에베, 오벧에돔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이 오벧에돔은 어땠습니까?
그 사람이 믿음의 기회를 붙들었을 때 가정에 복을 주셨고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 뿐만이 아니라 민족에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오벧에돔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레위로서의 역할을 감당, 문지기 역할을 감당하면서 이제는 자기뿐만이 아니라 자기의 형제들, 자기들의 후손들까지도 사명을 계승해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 역할들을 감당하며 놀라운 귀한 사명들을 감당, 하나님이 주신 복을 계속 계승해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우리가 오늘 이 오벧에돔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게 뭡니까? 우리의 가정이 혹시 믿음의 가정은 아닐 수 있어요. 어쩌면 나 혼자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근데 오벧에돔을 통해서 그 가정과 그 형제들과 그 후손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서 그 사명을 계승해 갔던 것처럼 나로부터 시작해서 이것이 우리의 가정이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을 뿐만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이 오벧에돔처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영적인 믿음의 뿌리가 되어지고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이, 나를 통해서 우리 후대들이 하나님 앞에 영적인 유산들을 이어받고 물려받을 수 있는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져 갈 수 있다는 거죠. 이 오벧에돔은 재산이나 물질의 유산이 아니라 사명과 섬김의 유산을 물려줬다라는 거죠. 즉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계승해 갔음을 보여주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월 한 달 또 살아가면서 우리가 특별히 오늘 오벧에돔의 집을 좀 살펴보면서 이는 우연찮게 어쩌면 갑자기 들이닥쳐서 이 법궤를 너희 집에 모셔라, 많은 고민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곳이 사람들은 야, 그거 저주야, 블레셋파 다 망했어, 웃사가 죽었어, 이거 드렸다면 큰일 나, 아마 이런 마음이 있었겠지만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고 하나님을 모시는 곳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그 기회를 붙잡음으로 인하여서 그 가문이 바뀌게 되어지고 그 후대들까지도 영적인 유산을 이어받았던 것처럼 우리 가정이 이 오벧에돔처럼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기회를 붙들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예배 자리를 사모하시고 특별히 이번 이월 달에 이제 청년부 수련회, 아동부, 유치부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영적인 은혜의 자리를 사모해야 됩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또 주님 만나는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그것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의 인생의 목적이 달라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이 오벧에게 찾아왔던 영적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기도하는 자리, 또 말씀의 자리, 예배하는 자리를 사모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 손주들이 무엇보다 주님을 만나는 그 시간들을 놓치지 마셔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 가정의 유일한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그 믿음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또 오벧에돔에 임했던 그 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